중고 컨테이너 3x9 판매지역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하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3x9 컨테이너입니다. 양개도어문 1개, 형광등 3개, 방화문 2개, 분전함 1, 콘센트 4, 환풍기 1, 창문 4, 통창 2. 실내는 새로해서 A급. 상차해드리고 운송료 부가세 별도입니다. 판매자 서진원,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 정문회화로 191에서 13번지. 판매가격 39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589-5822입니다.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3x9 컨테이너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http://집하고.com.